Life in Fukuoka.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쾌한 수요일 아침 DJ 김지숙이 인사드립니다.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에서 쾌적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다양한 생활정보와 여행정보를 한국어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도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빈센트 반 고흐, 유명한 네덜란드 인상파 화가죠. 근대미술의 아버지로도 불리며 팬도 많습니다. 고흐의 디지털 파인 아트전, 움직이는 고흐전이 현재 후쿠오카시 과학관에서 개최 중입니다. 디지털 파인 아트전은 순수 예술을 소재로 3D CG 애니메이션과 특수 효과 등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구사한 작품을 한자리에 모은 전시회입니다. 미국, 프랑스, 호주 등지에서는 이미 예술 표현의 장르로 자리잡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에 세계 각국에서 약 860점의 고흐 작품이 등장하며 그가 37년간 그린 작품이 최신 디지털 기술을 통해 영상화되었습니다. 디지털 기술로 생명을 불어넣어 움직이는 회화가 된 새로운 고흐의 예술 세계는 그야말로 놀라움과 발견의 연속입니다. 또한 그의 명작 중에는 별하늘이 등장하는데요. 그가 남긴 서신 900여 통과 함께 당시의 별하늘을 재현한 플라네타리움 프로그램도 방영합니다. 6월 16일까지 개최합니다. 움직이는 고흐전을 체험하며 새로운 방식으로 예술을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제 다음 주부터 일본에서는 새로운 연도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청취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새로운 직장, 새로운 학교 생활, 친구들, 새로운 생활에 조금이라도 빨리 적응하고 알찬 하루하루를 보내기 위해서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임하는 자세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 역시 새로운 환경에 놓이면 긴장도 하고 또 걱정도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저 자신에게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들려줍니다. 그리고 주변에 멘토링 해주실 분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멋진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4월부터도 저희 Life in Fukuoka를 벗삼아 즐거운 생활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이번 주 Life in Fukuoka 한국어 어떠셨어요? Life in Fukuoka는 팟캐스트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 방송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으니 LOVE FM 공식 홈페이지에 Life in Fukuoka 페이지도 놀러오세요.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나 DJ 김지숙에게 메시지를 적어서 이메일 761@lovefm.co.jp 761@lovefm.co.jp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 김지숙은 다음 주 수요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